안녕하세요. 전
현!
은,
크로스!
크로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점프맵을 아니 마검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.
어이.
그럼 이제 고고고. 점점점. 자, 일단은 자, 이거 좀 읽어볼게요. 마검 탈출맵입니다. 치트 금지.
체인.
양털은 캐도 됨. 응?
뭐라고 했어?
양털은 캐도 돼, 키다.
<laughs>
이상하네요. 제작자 무식이 샬라샬라. 블럭 부수기 금지. 네.
양털은 캐도 된대.
아, 상자 없네요.
아무것도.
일단 뭐죠? 야간 시야 포션 있네요. 야간 시야 포션 한 개씩 들고 갔나요?
네.
일단은 설마 누가 마검을 들고 갔었?
먹어?
저기요? 왜 제 거 뺐어요?
죽일 수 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먹어?
자, 시작.
누님을 따르겠습니다.
먹어?
아, 실제로 내가 더 나이 많은데.
아이씨. 기분 나빠.
야, 너 때문에 포션 다
눈이. 어?
너 때문에 포션. 포션 없어졌잖아. 짜증나. 진짜 포션.
난 점프는
자, 저희 막.
안녕히 계세요.
못하는데.
저 죽을게요.
아니, 저도 잠시만요. 저 죽일 것 같아서. 자, 스폰 포인트.
아, 예은이 쳤는데 예은이가 한 칸 올라갔어. 스폰 포인트 하지 말라 했어요. 치트 사용 금지.
아, 어차피 이 레벨에선
하이, 죽었.
예은이 안 죽었는데, 아이, 죽어! 이러고 있어. 잠시만, 저거 어떻게 그럼?
하이.
오케이, 마검 하나 더 했고요.
아, 누가 쳤어! 아! 진짜, 씨.
내가 마검 줄까, 누구?
아, 왜 쳐! 씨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좀 짜증나면은 많이 짜증나는 성격이라서. 고양이 어디 있어?
이 사람 고수인데?
뭐가?
하이.
아!
하이.
따대! 나 마검 2개 다 잃었어.
그러게 욕심부리면 안 되지, 나쁜 놈아.
하이. 아, 진짜. 마지막에 뛸 때 어려워.
아니, 안 어려운데?
난 어려워.
나 바로 성공. 갑니다.
네, 가세요. 근데 너 성공 못해.
하이.
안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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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현서 고수다.
아, 오빠 뭐 듣겠어? 아닌데?
나는 아직도 못.
안 깼는데? 아, 마음탈출 어려워.
응? 왜 꺼져? 아, 또 깨졌어. 꺼졌어.
예은이가 게임 떠났대.
내가 끈 게 안 돼. 내가 떠난 게 아니라, 저절로 꺼진 거야. 충전이 없나?
조심하세요. 여기 얼음입니다. 무슨 소리죠? 아, 이거 아니죠, 솔직히! 솔직히 이거 아니죠. 스폰 포인트 합시다.
저 스폰 포인트 하자고 했는데 안 한다고 했어.
아, 맞다. 그래, 현서님. 잠깐만요. 제가 현서님을 연산자로 만들어줄게요.
연산자가 뭐죠?
크리에이티브 쓸 수 있는 거 만들어드렸습니다.
크리에이티브 못 쓰는데요?
해보세요. 설정 들어가 보세요, 바보님.
아, 설정이요?
잘못 꺼내면 죽습니다.
어?
다시 해야 돼.
아니다. 연산자 안 만들어줄게요.
아, 엄청 오래 기다렸는데.
고양이 연산자 아니고 방문자입니다.
오빠는?
아니다. 멤버입니다. 난 연산자입니다.
아우, 사기. 이게 얼음?
엄청 기다렸는데.
짜이, 너 이것도 못 올라오지가 않네. 아이씨, 죄송합니다.
잠시만, 오빠 나 크리에이티브 좀 쓰게 해줘.
안 돼.
나 지금 떨어졌어. 근데 안 죽었어.
너 때문에?
아니, 지금 크리에이티브 상태인데? 아, 빨리. 아, 저기요, 빨리요.
아, 나 계속 안 보여.
싫어. 예은아, 영상 찍고 있는데 그러지 마.
저기요.
아, 왜? 씨, 진짜, 씨, 너 때문에 짜증나 죽겠다. 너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잖아.
문 좀 열어주세요. 빨리 크리에이티브 쓰게 해주세요.
아, 뭐야. 나 알았잖아.
저 떨어졌어요.
떨어졌는데 어쩌라고. 원래 떨어지면 아웃이야. 나도 아까 그쪽에서 떨어졌어.
오빠는 다시 올라왔잖아.
아닌데? 나 지금 열심히 사다리를 타고 있잖아. 저 이제 올라왔잖아.
아니, 나 떨어졌다고 밑에 좀 봐라고.
나도 거기서 떨어졌다고. 그래서 다시 올라왔다고. 다시 저기서 다시 통과하고 왔다고.
어떻게 왔는데?
저거 사다리 타고 왔지.
죽어서 왔다고?
어.
나 안 죽었는데?
응? 실합니까?
봐봐.
응?
여기 피가 없어, 근데.
응?
크리에이티브잖아.
안 날아줘, 근데.
응.
아, 좀 바꿔주세요.
또. 또. 또.
아, 좀 바꿔주세요.
또. 또.
<laughs> 좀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세요. 저 지금 너무
네, 잠시만 연산자로
억울해요, 지금.
만들었는데.
근데 너무 안 나와줘. 제발.
연산자로 만들었는데.
잠시만요.
자, 저 이거 통과 못할. 설마 너가 유리 이거 깨섰니?
뭐?
이쪽 원래 깨서져 있는 거지?
응, 나 안 깨졌는데? 나 서바이벌. 크리에이티브로 바꿨는데. 날아진다. 이거 오빠가 깼었지, 유리.
아니, 나 안 깨섰어.
근데 유리가 아니라 이거 얼음 아님?
야, 근데 너 밑에서 다시 시작해야지.
왜?
아, 죽었어야 될 몸이잖아. 원래 죽었어야 됐잖아. 진짜 이 양반이.
안 돼! 현서가 요놈한테 죽었어.
잠깐만, 이거 dropper 아니야? 이 dropper? 엄마 나한테 그러지 마. 어, 뭐지?
오케이, 아우, 다시 돌아오세요.
아닌데? 그래도 안 죽는데, 봐봐.
아, 오빠 크리에이티브니까 그렇지.
두비스톤 뭐 봐봐, 크리에이티브 아니라도 안 죽을걸요.
빨리 와.
봐봐. 자, 저는 연산자 안 할게요. 뭐야, 제리님도 오셨네요.
제리님도 오셨습니다.
언제 왔죠? 저 몰랐는데요. 제가 모르는 사이에 왔군요. 저도 멤버야, 근데. 할 수 있잖아, 이씨.
아, 잠시만. 크리에이티브 된 상태에서.
멤버니까 이게 안 뜨지.
응.
나도 안 떠. <laughs> 멤버 하니까 안 뜨네요. 그러면 멤버 하지 않겠습니다. 멤버 안 하고 방문자 할게요.
응,
방문자 하면 그래도 안 뜨네요. 뭐 일단 아무튼
잠시만, 나 떨어졌는데 안 죽었어요.
나도 안 죽잖아. 여긴 또 죽는 곳이.
근데 전 떨어졌어요.
나?
안 떨어졌어요.
떨어졌네요.
근데 안 죽잖아요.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?
언니다.
그러면 연산자 하세요.
언니가 엄청 멀리 있어.
아니, 네가 왜 그걸 하냐고. 아니, 크리에이티브 써서 해.
언니가 아까도 땅바닥에 있었는데.
크리에이티브 쓰게 해줄게. 그 다음에는 못 쓴다. 대관절 당신은 누구요?
아,
<laughs>
아,
응, 내가 연산자로 만들 수 있는데.
안녕. 그럼 이제 안녕. 이제 이 편이 방송될 겁니다.
잠시만요!